안녕하세요, 루나틱입니다. 엄청 오랜만이네요. 며칠 동안 다이어트 컨텐츠 하다가 잠시 쉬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다이어트는 고사하고 살이 많이 안 쪘으면 다행이에요. 쉬는 그동안 뭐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던 것 같고 뭐 그렇게 지냈습니다. 최근에 제가 큰 결심을 했는데 바로 취업하기입니다. 어제 이력서 작성하고 출력해서 오늘 한 곳에 면접을 보러 가요. 그동안 백수 생활도 많이 길었고 오늘 점심 지나고 이제 면접을 보러 가야 되는데 머리 상태도 엉망이고 어떤 게 단정한 옷인지도 모르겠고 집에 단정한 옷은 없는 것 같아요. 어제 병원 가는 길이라 출근하시는 분들, 직장인 분들 옷차림을 봤는데 저보다 체격 크신 분들은 안 계셔서 스캔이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았습니다. 집에 있는 옷으로 최대한 단정하게 입어야 되는데 대부분 맞는 옷 위주로 사다 보니 단정함보단 뭔가 집에서 편하게 입을 법한 옷, 추리닝 뭐 그런 옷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마이크로 더멀 있는데 이거 있으면 뭔가 면접 시 감점의 요인이 될 것 같은데 이건 집에서 제거할 수가 없어서 메디폼으로 가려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일 걱정인 게 문신. 어, 문신이 손등까지 다 내려와 있으니까 옷으로 가리기는 힘든 상황이에요. 문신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면접이나 뭐 취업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거는 확실해요. 어, 문신이 있어도 그동안 일할 수 있었던 직장도 있었는데 그런 곳은 대부분 이제 사장님이 젊은 분이시거나 오픈 마인드를 갖고 계셨던 분들이에요. 어, 제가 이렇게 스스로 이력서를 작성하고 일자리를 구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제 뭐 우울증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예전처럼 매일 우울한 게 아니고 가끔 우울한 정도예요. 예전에 진짜 심하게 우울했을 때는 식물인간처럼 하루 종일 천장만 보고 눈물만 흘리고 뭐 어떻게 죽을지 자살 명소 이런 데 검색하고 죽더라도 이제 피해는 안 주고 가야 되잖아요. 장례 비용이 없으니까 죽어도 민폐고 이렇게 살아도 민폐고 이런 생각들만 계속 하다 보니까 눈물만 나고 의욕은 안 생기고 난 주변에 피해만 주는 사람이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하고 죽을 연구들을 했는데 주로 이제 또 아프고 죽는 건 무서워서 편하게 죽을 생각만 했어요. 근데 뭐 다 실패해서 잘 살아있죠. 최근 연예인 한 분의 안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제가 우울증을 겪기 전엔 연예인들이 자살 소식을 들으면 저렇게 뭐 잘생기고 예쁘고 부와 명예, 외모의 재능까지 다 가졌는데 도대체 왜 죽는 거지? 하는 생각들을 했어요. 근데 막상 제가 우울증을 겪어보니 충분히 이해가 돼요. 모든 걸 다 가져도, 저는 뭐 다 가진 적은 없지만 이제 연예인분들은 모든 걸 다 가져도 심적으로 공허하면 뭘 해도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거든요. 그런 거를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, 또 항상 사람이 잘 되라는 법은 없어요. 이제 뭐 대중들에게 잊혀질 수도 있고 반짝 떴다 지는 뭐 그런 케이스가 될까봐 항상 조금 불안할 것 같기도 하고, 또 연예인이란 직업의 특성상 항상 웃어야 되고 밝은 모습만 보여줘야 되잖아요. 매일매일이 연극 같은 삶이고 이제 뭐 광대가 된 것 같고 내 인생은 없고 껍데기만 남은 것 같은 삶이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우울증을 겪고 있는데 사회생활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일어나자마자 출근해서 이제 뭐 직장 동료들이나 뭐 이런 분들에게 아무렇지 않은 척 평범한 사람인 척 연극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죠. 제가 오늘 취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취직이 된다면 저도 저런 과정을 겪겠죠. 그리고 견뎌내야겠죠. 예전처럼 뭐 이 주 일하고 때려치고 몇 시간 일하다가 갑자기 추노하고 그런 일은 없어야 되는데, 어제 이력서를 작성하면서 느낀 게 한 곳에서 제가 세, 삼 년 이상 근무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최대 길게 일한 것이 일 년 반 정도? 이십 대 초반 우울증 오기 전에는 이것저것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호프집 알바도 해보고 식당 서빙도 해보고 뭐 보통의 이십 대 뭐 이렇게 청년처럼 뭐 평범하게 지냈어요. 그런데 타지로 이사하고 혼자 자취를 했는데 처음에는 좋았죠. 혼자 사는 게 눈치 안 봐도 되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고. 근데 혼자 있는 시간이 지속되니까 확실히 사람이 우울해지더라고. 말할 상대도 없고 친구도 없고 일하고 집에 오면 이렇게 아무도 없고 그냥 그런 기계 같은 삶을 살다 보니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, 그 와중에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안 그래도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니었는데 정신적으로 더 많이 망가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울증을 겪으면서 집에만 있고 낭비한 시간이 몇 년 되는데 지금이라도 정신 차린 게 다행이라고 생각이 돼요. 아직도 병원에 다니고 약을 먹고 있지만 뭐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이제 약을 조금씩 줄여, 줄여가면서 언젠가는 수면제 없이도 잘 자고 약 의존하지 않는 제 모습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. 오늘 면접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. 제 첫인상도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웃는 인상도 아니고 뭐 말투도 친절한 편이 아니고 외모도 뭐 그렇고 체격도 크고 솔직히 호감이지는 않죠. 근데 이삿짐, 이삿짐 센터 이런 데서는 좋아할지도 모르겠어요. 그런 데서 일하면 이제 뭐 체격이 있으니까 힘도 좀 세고 뭐 사람들이랑 말할 필요도 없고 묵묵히 짐만 나르면 되잖아요. 오히려 뭐 그런 쪽이 저한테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그런 쪽에 일자리는 없고 여자는 잘 안 쓰더라고요. 제가 오늘 면접을 보러 가는 곳은 인터넷 쇼핑몰 포장 알바예요. 근데 오프라인 매장도 함께 써서 매장 관리도 같이 하는 곳이어서 조금 걱정은 돼요. 이력서는 넉넉하게 한 이십 개 정도 출력을 해놨어요. 어, 오늘 여기 안 되면 이곳 뭐 저곳 도전해봐야죠. 오늘 면접 잘 볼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가끔 소식 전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